우리는 여기 어디죠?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우리는 버스 타 그냥 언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네, 버스에서 이렇게 내려서 우리 버스가 저렇게 따로 오고 우리 우리 이제 국경을 저 국경을 넘어야 됩니다. 조지아. 남은 터키시 돈을 두 개 이렇게 같이 버스에 탔던 사... 이제 한, 한 말씀 하시죠.
기분이 상했습니다. 조지아를 이유로 너무
우리 버스가 저기에서 <clears throat> 모두가 버스를 쫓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 여러분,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우리는 여기 어디죠?
트라브존.
트라브존에 도착했고 내일 오후 두 시 어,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우리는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버스 터미널 한 시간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그래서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어, 조지아 batumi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언니가 언니냐 누나냐? 이거 줬잖아. 어, 이거 먹으면 되지. 깜짝이야. <laughs> 여기를 또 앉아버려. 배 안 고파? 과자를 줬는데 안 먹습니다, 얘네가. 쓰레기에 있는 거를 많이 먹는 애들이어갖고 그게 익숙해져서 뭘 주면 먹지를 않아요. 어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가 불렀구만.
<laughs> 배가 불렀구만.
배가 불렀어가지고, 응?
<laughs>
배가 불러가지고 과자를 줬는데도 안 먹어? 배가 불러가지고. 응?
그렇습니다.
됐어, 나도 안 줘.
<laughs>
제가 빵으로 점심을 때우고 있습니다.
네, 진정한 백패커의 네, 네, 삶을 이거 다 여섯 개인가 다섯 개 들어있는 게 한 십삼 했으니까 음, 제법 맛있습니다.
빵 하나에 한, 뭐야, 한 삼 리라 해? 사 리라? 한 삼 리라 되겠네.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빵이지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백 원?
안녕하십니까, 모지튜브입니다. 우리는 batumi 로 가는 버스에 탔습니다. 아, 한 십 분 정도 어, 연착이 돼서 어, 사람들이 많이 기다렸다가 지금 탔습니다.
연착.
아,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뭔가 뭐 traffic jam에 걸렸다거나 뭐 기타 뭐 무슨 상황이 있었겠죠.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마음이 넓은 모지튜브니까. 저 할아버지께서 이 관광, 아니 이 버스 회사 직원분인데 저분이 오시면서 여러 가지로 뭐 체크하고 계시는데 한 승객한테 돈을 주십니다. 근데 무슨 광경인지 모르겠어요. 음, 음,
국경 통과할 때 담배 대신 사달라고 모르는 사람이 그런 경우도 있고, 어, 짐 좀 대신 날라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 그런 거 하면 안 돼.
음, 음, 음. 절대 그런 거 하다가 거기에 마약이나 뭐 반입 금지 물품이 걸려 있으면은 그게 형사적인 책임을 자기가 져야 됩니다.
어, 마약 같은 것도 있고. 음, 음, 음,
뭐 남이 시켜갖고 했어요.
음,
절대 안 됩니다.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소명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음, 음.
이 차가 엄청 몇 킬로미터를 줄이 서 있습니다. 이제 버스에서 이렇게 내려서 이제 조지아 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우리 버스가 저렇게 따로 오고 우리는 따로 이리 걸어가고, 버스 따로 오고 우리 따로 이리 걸어가고. <laughs>
걸어서 국경을 넘습니다.
우리 이제 국경을 넘어서 조지아에 왔습니다.
조지아에 입국했습니다.
이제 조지아 국경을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야죠. 네.
아직도 플랫폼이야, 근데.
네. 아직,
여기 완전 빠져나가야지, 조지아.
아, 아직 통신사는 안 바뀌었고요. 이제 내려가야겠습니다. 저 국경을 넘어야 됩니다. 조지아. 조지아 국경을 넘어야 돼요.
어, 진짜
조지아 국경. 남은 터키시 돈을, 튀르키예 돈을 조지아 돈으로 바꿨습니다.
팔십인데 구라리.
예. 여기에 이렇게 같이 버스에 탔던 사람들이 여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서 버스가 나올 거예요. 조지아 국기 보이시죠? 절로 이제 버스가 나올 겁니다. 버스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금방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한, 한 말씀 하시죠.
기분이 상했습니다.
어, 왜요? 뭐 때문에 그러십니까?
아니, 입국하는데 너무
네. 네.
여권을 통과시켜주는데 시간이 한참 걸려가지고 그 불법 입국자처럼 몰라, 한 장 한 장 다, 다 보고 얼굴 막 계속 쳐다보면서 비교하고 막.
네. 네. 왜 시간이 한참 걸린 것 같습니까? 네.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어, 나한테만 그래 왜.
저는 한 삼십 초 걸렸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얼마나 걸린 것 같습니까?
나?
예.
나 한 오, 오 분 걸리지 않았어?
오 분씩이나 걸렸습니까?
아니야, 근데 몇 분은 걸렸어.
어, 예, 기분이 상했습니까?
어우, 기분이 상했어. 조지아 첫날부터 기분 상했어.
어.
흠.
<laughs>
조지아를 육로로 넘어오실 거면 batumi 까지 가지 말고 그냥 국경 사르피까지만 버스를 타고 와서 거기서 국경 통과한 다음에 여기 조지아에 있는 버스나 택시를 이용하는 것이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네,
여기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버스가 저기에서 <clears throat> 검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버스가 저 어디야? 저거거든요. 저기 뒤에 있는 거. 모두가 버스를 쫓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 여러분, 우리 숙소를 소개합니다. 이쪽은 화장실이에요. 세탁기도 있고요. 샤워실 있고, 네, 드라이기도 가져다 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쓴 수건이에요. 예, 세면대에 어, 손세정제까지 또 디퓨저까지 어, 주인분이 놓아 두셨습니다. 네, 전자레인지 있고요. 아, 아, 뒤에 코드를 꼽아야 되네요. 네. 어, 주방 이 구짜리가 있습니다. 짜리가 있습니다. 돼지꼬리 형식의 특이한 형식의 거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티비 있고, 예, 안방 이렇게 있고요. 야경입니다. 네, 넌 할랄이겠죠? 예. 얘는 할랄 식품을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동네에 어, 매일 새벽 다섯 시부터 하루에 다섯 번씩 어, 무슬림들의 그 기도 소리를 듣고 싶지 않으시다면 할랄 식품을 사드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무슬림 국가가 아닌 나라를 무슬림화 시키기 위해서 이 할랄 식품들이 제조되고 판매되거든요. 이게 마요 소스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처럼 위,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 먹는 건데, 어, 딱 좋습니다. 저는. 여기 들어있는 마요 소스, 마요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사람들 매운 거 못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약간 중화시켜 주려고?
아, 아, 상 닦았습니다.
그 내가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네, 외국인들은 매운 걸 못 먹으니까 그 매운맛을 좀 중화시키려고 막 콘버터 올려 먹고 그러잖아요. 그 불닭볶음면? 치즈 올려 먹고 그러듯이 약간 마요네즈를 해가지고 약간 매운맛을 중화해서 먹어라. 그래서 넣은 거지 이게 뭐 특별한 맛이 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가 밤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까르푸가 여기 어디쯤 어디쯤 있는데 열 시에 문을 닫는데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윌마트, 거기 체인점인데 거기를 갔는데 음, 냉동고기, 뭐 닭 이런 것밖에 안 팔아서 돼지고기를 못 샀어요. 그래서
아니, 이 정도 물가라면 돼지고기도 비싼 거 아니야? 다른 것도 다 비싸고 그래.
그러니까 근데 고기 물가가 비싸면은 재래시장 가도 소용없죠. 음.
와, 이런 큰 데가 씨유가 하나도 없어?
어, 아이폰 신상이 나오는 날입니까? 네, 사람들이 이렇게 핸드폰 매장에 바글바글 합니까?
여기가?
캐링크 하나 갖고 가. 여기 있다. 여기에 도시락 시리즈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굳이 필요 없어서 마요네즈 올라가 있어서 조금 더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샀습니다. 도시락 오리지널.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봉지로 된 <clears throat> 도시락 라면도 있네요.
근데 두 개 하면 일 점 육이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먹어.
이거?
해물 아니야?
어, 맞네. 이거 몇 개 사? 네 개? 저희는 해물, 해물 도시락스로 네 개 가봅니다. 우리는 장을 보고 나왔습니다. 한짐도 가득 싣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coughs> 어, 너무 비싸서 장을 못 보겠어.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요.
아니, 터키에서 자, 지금 오랜만에 칠만 원 넘겼다니까?
음.
장 한 번 봤는데.
장 보는데 칠만 원 넘겼습니다. 아무리 고기를 샀다고 해도 너무 비쌉니다.
한국이랑 비슷해, 가격이.
빵은 좀 저렴한 게 있어요. 근데 사람 어떻게 빵만 먹고 살겠습니까? 고기도 먹고 야채도 먹고 해야 되는데. 아.
어, 배추도 만 원이나 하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내가 오이김치와 겉절이 그리고 된장국, 돼지고기 넣고 끓인 배추 된장국입니다. 그리고 밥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지튜브. Your name? What's your, huh?
Cat. Cat.
Cat?
Cat.
Cat? Oh, your name?
Mariami.
Maria?
<laughs> Mariami.
마리암? 암?
마리아미? 어, 마리아미. Your name? 릴레? 릴레.